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지 않으십니다. 그런데 정작 자기는 이전처럼 자기가 가진 능력 속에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 줄 알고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오자 내가 한번 해보지라는 이전에 약속된 믿음 안에서 나갔다가 완전히 두 눈이 뽑혀버려요. 무슨 말이에요? 사람이 이전처럼 예배하지 않아요. 이전과도 같은 믿음이 없어요. 이전과도 같은 그 심령 속에 기도가 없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은 자기 안에 믿음이 있고 능력이 있는 줄 알고 나갔다가 완전히 KO패를 당한 겁니다. 그러니까 삼손은 태어나기를 복으로 태어났어요. 태어나기를 영적인 사람이에요. 태어나기를 나실인이에요. 태어나기를 대단한 사람이에요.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공기처럼 보이지 않는 숱한 시험과 유혹과 미혹 앞에 경계 삼지 않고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복으로 시작하지 않았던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더 끔찍한 결과를 맞이하게 되더라는 거예요.